네, 오늘 <clears throat> 방금 오세희 회장님께서 코로나19로 얼마나 많은 한 700만 소상공인들이 힘들어하는지, 그리고 국가에서 30조 이상의 예산을 들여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그런 절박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여주시가 하고 있는 현장 PCR을 통해서 저는 소상공인들의 가게문을 활짝 열고 영업시간도 종전처럼 되돌리는 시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리 많은 지원책이라도 가게문을 여는 지원책보다 더 큰 것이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그 유일한 길에 여주시가 지금까지 시행하고 있는 현장 PCR을 통해서 코로나를 물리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그런 점에서 또 중앙의 연합회장님과 또 경기도 회장님과 또 여주시 회장님께서 함께 해주시면서 여주시가 현장 PCR을 잘한 것에 대해서 상 주시는 것, 그 뜻에 맞춰서 여주시뿐 아니라 전국의 700만 소상공인들이 현장 PCR로 가게를 물고 가게의 문을 열고 새로운 경제활동에 활력이 넘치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임인년 새해에 코로나로부터 정말 벗어나는, 그래서 700만 소상공인이 날개를 뻗는 그 한 해가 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